아, 뭐라고 얘기하지? 세나 아빠 무슨 얘기할까? 할 얘기가 없어, 아빠. 세인 일로 와서 인사해. <laughs> 인사해. 세인 자꾸 유튜브에 나오잖아.
응.
세인 자랑해. 뭐 했는지, 친구랑 루시랑 뭐 했는지. 세인이 친구들도 본다면서 유튜브.
응.
응, 그러니까 세인이 인사해 친구들한테. 응?
응.
응? 세인이 얼굴 보여줘.
응.
고은아 얼굴 한 번만 보여줘. 일로 와서. 우리 세인이 고은이 일로 와서 얼굴 한 번 보여줘. 어?
Post 할 거야?
어. 빨리 일로 와서 한번 보여줘. 너네 저기 테니스 sister Arleen and Sereen이잖아. 인사해.
잠깐.
얼굴 보여줘. 인사해야지 우리.
Ah, sir, my Oreo.
어. 세인 인사했나 고은이?
Hello.
<laughs> 고은이 뽀뽀.
이거 소주야?
응. 어, 소주야.
저는?
콜라. 나와라 나와라.
<laughs> 파자마 못 찾아.
어?
나 파자마 못 찾아.
아빠 지금 영상 찍고 있어. 아빠 찾아줄 수가 없어요.
Bye bye. 언니, 나 파자마 I where your pants are.
아.
뭐야? 어?
어, 뛰지 마, 얘들아, 뛰지 마, 뛰지 마. 아, 저희 열심히 연, 연, 연습하고 있습니다. 음, 얼마 전에 그 쇼트 동영상 올렸는데 아이들 이제 실내에서 트레이닝 하는 거 그거 여- 올렸거든요. 애- 아이들 한 시간 동안 그 footwork 트레이닝 했어요. 근데 애들 허벅지에서 불난다고 하더라고요. 앞으로 이제 조금씩 늘릴 생각이에요. 음, footwork, footwork 진짜. 그리고 밸런스 트레이닝도 할 거고, 그 다음에 피트니스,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음, 코어 운동에 도움이 되는 운동도 꾸준하게 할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테니스 치고, 피트니스하고, 웨이트 트레이닝하고, footwork 훈련하고, 그거 아이들 매일 섞어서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네. 그래서 앞으로 기대해 주세요. 와, 오늘은 아, 안주 특별히 없어요. 그냥 아, 소주 첫 잔은 맛있는데 아, 그냥 소주만 먹기엔 좀 그러네.
근데 여기다가 이 소주에다가 설탕, 시럽 있잖아요. 시럽만 타도 맛있어요. 예. 근데 저는 이제 그냥 이제 콜라를 타서 먹죠. 오, 소리 좋아. 오, 소리 좋아. 짠. 고은아, 고은아, 너 친구들이 아빠 이거 술 먹는 거 봐?
아니, 아,
보지 말라고 얘기해줘. 술 먹는 거 나쁜 거라고 영어로 얘기해줘.
내가 한국어로 말해?
아니, 여기다 지금 얘기해줘.
지금 말해는 조금 이상한 거 아니야?
그래, 얘기하지 마. 여기는 제 책상이에요. 제가 알디에서 어, 책상을 샀어요. 팔십, 칠십구 불인데, 엄, 이게 근데 재봉틀 그 전용 책상 같은데 어쨌든 되게 넓어요. 이렇게 보여드릴까? 아, 보여주지 말자. 어쨌든 그래서 제 책상 공간이에요. 여기 우리 고은이, 세린이 이 층의 방 사이에 있는 조그만한 공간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다 제가 책상을 하나 놓고 음, 아주 좋아요, 공간이. 아, 여기서 아이들 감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공부 잘하고 있는지 잘 자고 있는지 감시를 잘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이제 스트링 작업도 할 거고, 음, 좋아요. 그래서 네, 음, 몸, 몸은 좀 피곤해요. 근데 정신 상태는 너무 괜찮아요. 해피해요. 뭐 긍정적으로 살아야죠. 긍정적으로. 아, 요즘에 밤에 테니스 치면 발리 잘 못해요. 눈이, 눈이 잘 안 보여요. 그리고 그 조그만 불빛에도 금방 공이 안 보여져. 밤에 나오는 불빛에 약해요. 나이 들어서 어쩔 수 없나 봐. 낮에는 진짜 공 잘 보여. 네, 밤에는 공을 잘 못 봐요. 특히 발리. 뭐 어쩌겠어요. 그냥 쳐야지. 그냥 뭐 그 상태로 그냥 쳐야지. 뭐 어쩌겠어. 음.
그냥 또 이렇게 쓸데없는 얘기한다. 뭐 우리 이제 어, 그동안 멜번에서 오래 있었던 같이 공쳤던 음, 동생 친구가 이제 다시 시드니로 간대요. 그게 이제 다음 주가 마지막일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사람 사는 게 그렇죠. 뭐 이, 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고. 네. 저는 특히 호주 와서 호주 와서 진짜 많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정, 정착을 하지 못하고. 음. 지금 생각해 보면은 결국에는 이제 멜번에 완전 정착을 하게 됐죠. 어, 어, 결국 저는 호주에 왔을 때, 오기 전부터 왔을 때도 테니스를 너무 좋아했으니까, 음, 결국 테니스로 제일 유명한 도시가 멜번이니까 이게 멜번에 살, 살게 된 건 운명인 것 같아요. 운명. 음. 좋아요. 멜번 좋아요. 지금 날씨 추워요. 날씨 추워서, 어, 어, 날씨 추운데 그래도 특 바람이 요, 요번 겨울은 바람이 그렇게 많이 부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멜번 겨울이 춥지만은 바람만 안 불면 운동하기 되게 좋아요. 너무 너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건가? 근데 한편으로는 좀 멜번이 어, 겨울에는 좀 우울한 면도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우울할 새가 없죠. 우울할 새가 없지. 왜냐하면은 뭐 아이 둘도 있고 아이 둘도 열심히 키우고 있고 음, 또 음, 열심히 일도 하고 뭐, 우울할 새가 어딨어. 바빠 죽겠는데 밝게 지내는 거, 긍정적으로 지내는 것도 시간, 그것도 아까운 시간인데 밝게 지내야죠. 음.
모르겠어요. 요즘에 조금 계속 뭐 이제 나이가 거의 몇 살이야 지금 한국 나이로. 내가 칠십칠 년생이니까 그러면은 팔십부터 구십, 백. 그 마흔일곱 살이네. 대충 잡아서 마흔여덟 살? 한국 나이로 마흔여덟 살 되겠다. 지금 대충 잡아도 마흔일곱 살이니까 이제 생일 지나면 마흔일곱 살이야, 마흔여덟 살이야. 와, 나이도 모르겠어요, 저는. 거의 오십 가까운 거예요, 오십. 반 백년을 살았네. 와. 그러니까 요즘에 그냥 사, 인생 사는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냥 제일 중요한 거는 가족. 이란 생각이 가장 드- 제일 들어요. 가족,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앞에 앉아서 술이라도 마시면서 혼자서 이렇게 얘기하고 하니까는 조금 이제 생각, 여유 있게 생각을 하게 되지 아니면은 이럴 시간도 없어요. 그냥, 음, 운동하고 와면은 이제 뭐 먹고 뭐 먹다가 유튜브 보면서 그러다가 이제 자고 막 그런데 이렇게 마음 먹고 해야지 이렇게 앉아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많이 생각하게 되고 그러니까 뭐 다 어, 자기 자기 가족이 우선인 거죠. 그러니까 자기 가족을 생각하게 되고, 그러니까는 사회생활도 그렇게 생각 그렇게 생각 들어요. 어, 자기가 속한 집단, 그것도 자기 가족이라도 생각하면 되고, 그럼 그 자기가 속한 집단에서 그럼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그럼 가족끼리 서로 리스펙트하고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아끼면서 사는 거. 그러면은 진짜 어 좋을 것 같아요. 좋게 유지될 것 같아요. 가족이면은 더 어, 가족이면은 더 편하다고 그냥 편한 게 아니고 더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 가족이니까 더. 그런 걸 요즘 많이 느껴요. 우리 애들 엄마한테나 그렇고 우리 아이들한테도 그렇고 요즘에 그런 걸 많이 느껴요. 음. 어, 진짜 나이가 참, 우리 참, 네. 오늘 어, 마지막에 고은이랑 공 쳤거든요. 공 치고 왔거든요. 근데 음, 야, 고은이랑 항상 공 치면은 제가 진짜 이기려고 해요. 음, 그래서 결국은 타이브에서 이기고 왔는데 그 전에 고은이 공 치는데 아, 안 돼. 고은이 얘기하면 되면 안 돼. 어쨌든 고은이랑 잘 쳐서 이겼어요. 음. 음. 옆에서 고은이 많이 격려해주고 한 포인트 한 포인트 계속 고은이한테 어, 우리가 어, 계속 서포트해주고 응원해주고 계속 그랬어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 doubles는 doubles는 딴 거 없어요. 팀워크예요. 팀워크, 파트너십. 아까에 이어서 음, 아까 끊었는데
한 번 더?
아니 뭘
그냥 마시는 거야?
음, 그냥 마시는 거야. 왜냐면 아빠가 진짜 먹방을 보여줘야 돼. 먹방을 뭘로 하냐? 너희들 간식 치즈볼. <laughs>
근데 아빠 이거 포, 포스트 할 거야?
아빠 포스트 할 건데 이거?
나 얼굴 이렇게 해서 포스트하지 마줘.
절로 가. 그러면 아빠 자르기 싫어. 편집하기 싫어. 음. 네, 어쨌든 이어서 아까 doubles 얘기했지만 그냥 doubles는 뭐 파트너십이다 그거 얘기했지만은 뭐 그냥 뭐 할 얘기 없어요. 근데 진짜 doubles는 파트너십이에요. 그거 딴 거 없어요. 네, 그거 하고 일단은 음, 세 왜? 일로 와, 세인이. 우리 세인이 일로 와. 우리 세인이.
<laughs> 뭐 어쩌겠어. 알았어. 아빠 일로 해줄게. 태인이 일로 와. 아빠 여기 안 보여. 일로 알았어, 여기 봐.
Turn off 해줘. Turn off.
아, 알았어. Turn off 해줄게. 잠깐만요. 우리 세린이가 쑥스러워하니까. 음, 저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세린이가 아빠랑 같이 있어달라고 해서. 그래서, 아, 일단 이제 여기서 끊을게요. 여러분, 테니스 열심히 칩시다. 테니스만큼 좋은 운동이 없어요. 아, 이거 내복 아니, 이거 내복인가? 이거 그거예요, 그거. 어, 뭐지? 양털로 만든 이렇게 계속 웜하게 따뜻하게 해주는 그거예요. 그래서 이거 잘 때 요거 하나만 입고 자도 되게 따뜻해요. 근데 지금 내복처럼 보인다. 죄송합니다. 어쨌든 테니스만큼 좋은 스포츠가 없어요. 정말. 아, 여러분 테니스 칠 때 너무 실력 안 는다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그냥 계속 열심히 꾸준히 하세요. 하긴 나 따지면 진짜 라켓 많이 던지고 엄청 승질, 승질내고 져가지고 잠 못 잔 게 진짜 와. 근데 지금은 저는 모든 걸 내려놨어요. 근데 네, 어쨌든 아, 뭐 자꾸 딴 얘기하면 안 되니까. 어쨌든 오늘 안주는 이건데 이렇게 안주, 술안주 이렇게 먹을 건데, 음, 어쨌든 세린이가 아빠랑 같이 있다고 싶어 하니까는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빠빠이.